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예, 단장은 센트럴시티에서 고속버스를 타고 전라북도 순창으로 배낭여행을 갈 겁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기대하세요. 와, 고고 순창! 자, 순창 버스터미널에서 도보로 5분이면 바로 접근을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배낭여행 오신 분들 꼭 한번 들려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예, 요일별로 로컬 푸드를 먹을 수 있는 식당도 있고, 그 다음에 저렴한 커피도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들기름, 참기름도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네 책방도 열리는 날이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창림 문화누리 마을입니다. 입구입니다. 예, 아주 하얀 설국입니다. 예, 창림 마을 경로당도 보이네요. 예, 아주 보호수도 아주 멋있죠? 예, 지금부터 창림 문화누리 마을을 곳곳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순창 버스터미널에서 순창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면 반가운 곳도 만나게 됩니다. 옥천골 미술관하고 청소년 문화의 집, 그리고 영화 산책, 예, 영화도 저렴한 가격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이곳은 순창읍 중앙 쉼터입니다. 예, 아주 이쁘게 꾸며놨죠. 예, 계절별로 여기서 작은 공연도 열린다고 합니다. 예, 순창 중앙로 사거리에 오시면 정말 아름다운 성당이 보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눈이 와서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 마스크 잠깐 벗었습니다. 아주 여기 딱 트인 곳이라 사람도 없어서 마스크 벗고 잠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전북 순창 국내 배낭여행 브이로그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순창 버스터미널에서 순창 곳곳을 도보로 한번 이동을 하면서 관람을 해봤습니다. 지금 마지막 일품공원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곳은 하얀 설국입니다. 보시다시피 기가 막힙니다. 예, 순창 버스터미널에서 도보로 창림 문화누리마을 관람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영화 산책, 거기서 영화관도 있고 청소년 문화의 집도 있습니다. 그리고 옥천골 미술관도 지금 현재 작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창 배낭여행을 오신다면 저처럼 순창 버스터미널에서 도보로 다 이동을 하면 30분 거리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람들을 하시면 아주 재밌는 하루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일품공원입니다. 자, 전북 순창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